할렐루야! 빛나 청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엄성익 목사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아멘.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선교하라면 선교하고 순교하라면 순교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성실하게 살고 오늘을 더 거룩하게, 더 하나님의 원하심에 반응하며 내가 오늘을 살아낸다면 하나님은 오늘을 넘어 내일을 보여주시고 내일을 열어주시고 또 내일 삶 속에서 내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미 내가 하나님의 원하심에 쓰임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내 삶 속에 이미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보여지며 나도 모르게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살아내는 나의 모습을 여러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앞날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십니까? 열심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출세하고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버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더 정결하고 더 성실하게, 더 열심히, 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을 보시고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라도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 속에 임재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다면, 내가 내 마음의 주인으로 있다면 하나님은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시고 침묵하고 계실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고 내 마음을 비울 때 하나님은 드디어 일하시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으로 우리를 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을 비울 때까지, 내 마음의 주인의 자리를 내려놓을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려 주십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기다림은 좀 다릅니다. 우리가 성숙될 때까지입니다. 오늘 말씀 깊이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느끼고 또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